오늘은 그 뭐라 해야 될까, 이 chicken walk, chicken walk하고 그 다음 거까지 할 건데, 우리 이거, 이거까지 했죠?
네.
네, 프릭인투브레이크 거기까지 했는데 그 부분을 할 때 뭔가 더 라인을 쭉쭉 뽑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쭉쭉 이렇게 핀다는 느낌으로 한번 수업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토요일 네. 어, 맞아요. 좀 그 저희가 원하는 건 크게 크게 좀 뭘 해도 크고 좀 화려해 보이게 하는 걸 원해요.
아시겠죠? 오케이? 음.
자이브는.
음.
음.
근데 사실은 우리가 그 프릭 인투 브레이크를 살짝 했을 때 제가 한, 한, 하는 분들을 보면 one, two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이것도 그냥 어떤 느낌이에요? 그냥 one, two 이렇게 핀다는 느낌으로 쭉 피고 쭉 피고 쭉 피고 이런 느낌을 낼 수 있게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앞으로 정말 전진. 딱 할 수 있는 거. 음. 예.
아시겠죠?
라인부터 잡고 다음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아침 수업 아홉 시인데 늦잠 자시느라 주무시느라 그렇지. 시작.
<laughs>
One, two, slow.
음, 여기 무릎을 펴볼게요.
이게 머리가 이렇게 이런 느낌이 나면 안 돼.
그렇지. 음. 이게 촌스러워요.
이거는 이게 촌스러운 거예요.
아, 아, 음.
이렇게 나와줘야 돼. 그렇지. 딱 서 있어 하잖아요.
네.
다르죠? 라인이.
네, 달라요.
봐봐, 이거랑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랑.
어, 이렇게 하면 되게
이거면 봐봐. 이, 예, 이렇게 되면은 육십 대 춤 되는 거예요.
아, 네.
순간.
폴라테.
이렇게 되면 어때? 내가 딱 잡혀있는 춤을 추게 되겠죠.
<laughs> 음, 턱을 당겨서.
그렇지. 오케이.
음.
어, very good. 그 상태에서 내가 구부리면서 살짝 봐봐.
지금 나 이제 나가.
구부리는데 이 발이 이렇게 나가요.
앞으로 나가. 어.
아니, 봐봐.
어.
이 발이 이렇게 나가.
아.
그 다음 발 찍는 거야. 시작. 구, 뒤로 봐.
저예요? 저. 그렇죠. 다리 펴고. 어, 지탱한 다리 펴야 돼요.
그렇지.
네, 오케이.
그 상태에서 또 구부리면서 나가서 펴.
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어.
예뻐요.
이렇게 잡을 수 있어야 돼.
어. 지금 예뻐요.
자기를 봐야 잡을 수 있는 거야.
음.
지금 제가 안 잡아줬는데, 어? 구부렸네? 딱 다 폈지?
네.
이게 필요하다.
음.
아,
어, 이게 혼자 할 수 있는, 이제 혼자 연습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할 수 있는 거. 그 라인을 아니까.
어. 그렇죠? 오케이?
네. 아,
음.
네.
시작. Rock and slow.
무릎, 이 무릎을 펴야 돼. 이게 습관적으로 이게 구부린다니까. 네, 이렇게 되셔야 되고 살짝 약간 이렇게.
그래도 어, 라인은 많이 좋아졌어요. 오케이.
음, 그쵸?
그 다음에 여기를 구부리면서 여기 나가야 돼.
음. 앞으로 나가.
이 발이 나가. 구부려. 구부려 나가면서 피면서 반대 발, 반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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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보셔야 돼요. 그 정도로 꺾어주셔야 돼요.
음, 그렇지.
이렇게. 그렇죠.
그렇지.
웬만하면 무릎을 붙일까요? 여기 무릎과 무릎, 무릎 사이를. 그렇죠.
오케이.
어.
그럼 다시 구부리면서 앞에 봐.
앞으로 나가면서. 음.
그렇지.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이런 라인이에요. 어.
음.
근데 나도 모르게 지금 이렇게 되는 거 아시죠? 약간.
아,
약간 이 다리가 항상 지탱하는 다리가 구부러져요. 이렇게.
음.
바운스 줄 때는 주고 필 때도 확실하게 펴요.
시작. Rocking, slow. Slow.
보고. 어, 무릎 펴야 돼요.
Slow. 그렇지.
한꺼번에 딱 한순간에 펴야 돼요.
오케이.
네.
어.
그렇게. 잠깐만, 잠깐만요.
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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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그렇지. 라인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살짝 여기를 살짝 구부려.
어, 이렇게 돼요.
살짝 구부리잖아요.
아, 이렇게요?
예. 구부리면 어떻게 돼? 그래서 뒤로 살짝.
아니,
이렇게 엉덩이 뼈를 이렇게 안으로 넣는 거예요.
어.
네?
네, 맞아요. 이거를 제, 제가 이렇게 보면은 이런 라인이
그러면서 살짝 이렇게.
어, 어, 네네.
아니에요. 얘를 오히려 말아 넣는 거예요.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랑 손이 원이 돼야 돼. 이렇게. 원.
음.
그지? 그러면 난 지금 살짝 안쪽으로 모아. 해서 이 가운데 와봐요.
네.
더 돌아와.
어,
이렇게 돼 있어야 한다고 이
음.
아이고,
모양이야.
이렇게 돼야 돼요.
아유, 가식적인
이렇게. 음.
어? 근데 봐봐.
분위기를. 사진 찍어놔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어때?
찰칵.
지금 자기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다고.
어.
어, 어, 난
어, 안 예쁘지?
더 펴, 쫙 펴. 어.
딱 이렇게 펴져 있고.
이렇게 돼야겠죠.
이 그림이 나와야 돼요.
그지?
어,
어.
이 느낌이라고.
음.
이렇게. 어, 멋있다. 나도
이렇게 또
네?
그거 사진 한 장 찍다.
눕고 하는데 또 눕고, 응, 다시
<laughs> 무릎 붙여요. 무릎과 무릎 사이를 붙여요. 최대한. 음, 그게 힘이야.
아, 이렇게
또, 또 눕고 하는데.
네. 음.
그치, 이 느낌 나야겠죠. 오케이.
아시겠죠?
시작. 후, 후, 야, 자, 자, 야, 오, very good.
그렇지.
와, 자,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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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오, very good.
시선만, 시선만. 어.
오, 잘했어요, 오늘.
오.
야,
와, 역시 이 모니터링의 힘이야. 어.
네, 오, 잘했습니다.
음.
그걸 봐야 돼.
네, 그 다음, 그 다음까지 시작.
모니터링의 힘이야. 어.
One, two, kick, a kick, kick, a kick.
코일. 시선, 시선 항상.
One, two, kick, a kick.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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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찍, kick, a kick.
무릎 펴야 돼요. 남아있는 다리 신경 써요. 하지 않는 다리. 네.
One, two, kick, a kick.
그다음에 오늘 배웠던 다시 라인 잡아요.
One, two, 라인, 뒤로.
나야! <laughs> 나를 직접 봐야 돼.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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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one, two, kick, a kick, kick, a kick, kick, a kick.
나를 보고. 뚜두두 따다. 네. 그거 내가 이쪽 할 때 하다 말죠? 이게 그렇게 되는, 이게 정말 꼼꼼해야 돼요. 여기서 하고 나서 여기까지는 어떻게 만들었거든요?
그 다음에
근데 지금 자, 이렇게 할게. 여기까지는 만들었어.
one, two, kick.
나 봤어.
진짜 그렇게 했어요.
나 봤어.
네. 나 이거, 이거보다 더 심하게 했는데.
왜냐면 저의 저 뭐야, 저한테 레슨 받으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저는 별거 아니에요, 생각보다.
네.
네, 뭘 하냐면은 어, 혜련님도 알다시피 제가 시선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뭐라고 합니다. 어디에 붙여야 된다고.
나 술 먹고 이제 얼굴이 다 너무
<laughs>
준비.
Chin up.
시작. One, two, kick, a kick, kick, a kick, slow, slow, kick,
오, 좋아요. 그 자세 좋아요. 네. 오!
어, 예쁘다.
kick, kick. 어, 잘했다.
네.
Kick, a kick, kick, a kick. Rock and kick, a kick, kick, a kick.
그렇죠. 무릎 펴고, 그렇죠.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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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kick. One, two, kick, a kick.
오늘 라인.
앞에 보고 뒤. 아, 그렇지, very good.
오! 네. 오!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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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one, two, kick, a kick, kick, a kick.
네. 킥, 킥, 다, 킥, 다, 킥.
어, very good.
오. 어, 진짜 또렷했어요.
어, yes.
음.
네.
그 quick action을 조금 해볼게요. Quick action은 진짜 조금 뛰면서, 내가 뛰면 상대도 뛴다?
음,
음.
내가 걸으면 뛰던, 뛰려던 사람도 걸어요.
음,
내가 춤을 출 수 있게 자꾸 유도를 해야 되는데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상대도 그렇게 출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내가 만약에 뛸 거야. 뛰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이제 할, 내 걸어봐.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음.
못 뛰어요. 절대 상대도 춤을 못 추게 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무조건 하고 나면, 그리고 몸이 이렇게 앞에 있어야 돼, 진짜.
음.
근데 지금 계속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 진짜 좀 심하게 앞에 있어야 돼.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음. 저희 이 꼬리뼈를 뺐어요. 이렇게 안으로 넣은 게 아니고 뺐어요. 음. 이렇게 되시면 돼요. 음, 아시겠죠? 그걸 한번 유념해서 한번 해보세요. 음.
시작. One, two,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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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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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해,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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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음? 더, 더 숙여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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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숙여요. 응.
시작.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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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저기, 자, 저기, 어, 저기 어떻게 되셨냐?
어, 뭐 하시죠?
고개를, 고개를.
뭐 하시죠?
이 아니, 목은 잡아야 돼요.
나 따라하지 마요.
왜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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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하면 호흡을 지금, 호흡 자체가 떨어져 있어서 그래요.
어, 목은 잡. 어.
이게 호흡이 계속 위에 있어야 상체 안 올리면서 이렇게 움직이는데, 음, 호흡이 계속 깔려 있어서 그래요.
아. 어, 진짜 하는 거예요. 음.
오케이. 시작. Rock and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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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 호흡 들어, 호흡 들어, 들어, 그렇지, 들어, 들어, 오케이.
어, 이거 너무 좋아요. 들어, 들어.
땀, 빰, 뻥.
아까랑 훨씬 느낌이 달라요.
자, 오케이. 네, 킥.
음, 이렇게.
음.
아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지금 forward로 만약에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공통점이 어떻게 되시냐면 이 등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돼요.
음.
이게 문제예요.
내가 그렇지, 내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거였어.
왜냐면 이 등을 여기서는 견갑골이 접힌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laughs> 인정?
진짜 그렇게 생각하셔야 가슴이 나와요.
음,
근데 보통 이제 이렇게 한 상태로 춤을 추는 거예요.
음. 바로 그렇게 되네.
네.
그 곱 있잖아요.
딱 나요, 나.
곱.
음.
곱자로 시작하는 춤.
네. 네?
Rock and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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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kick, kick,
그렇지!
자기 모르게 이게 등이 뒤로 가.
kick. One, two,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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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어, 거기만 실수 안 하시면 되겠다. 첫 번째 킥인데 고개를 돌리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자꾸 이게 된 거죠? 해서 여기 했다가 여기 했으니 왠지 여기 할 것 같잖아요. 아니야.
네, 반대죠.
<laughs> 어, 그쵸?
네.
<laughs> 이게 그것 때문에 그러신 거야. 여기야. 네.
지금 앞에 보라고 했는데 이렇게 하고
어. <laughs> 제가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뒤보셔가지고.
아, 아 뒤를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사람이 참 신기한 거야. 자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 볼 것 같잖아. 여기예요. 네. <laughs> 네.
시작. Rock and kick,
저. 이거 봐, 이거 자꾸 움직였죠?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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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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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킥.
지금 한 가지 제가 너무 좋은 점은 진짜 목 안 움직이셨어요. 목을 안 움직이셨는데 어떤 게 있었냐면 이제 <laughs> 저를 봐주세요. 잘하시긴 하셨어요. 이제 킥만 만약에 한다고 할 때 여기까지는 뭐 이거 라인까지 다 좋았는데 어떻게 되냐면 목을 안 움직였다는 생각에
한쪽만 봐.
이거 네.
근데 그건 또 하나의 또 어떻게 보면은 예, 성장이라고 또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어. 아 근데 조금 음. 네, 성장이에요. 이건 진짜 내가 지금 이걸 인지하고 있다는 거.
응, 맞아.
그러니까 진짜 선 넘어 선이에요. 이거 내가 하나 고쳤는데 이거를 힘을 주니까 눈에 힘이 들어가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잖아요, 또.
그리고
그래서 허벅지에 힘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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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어, 그 허벅지에 힘을 풀어야 돼요. 여기 서버리면 잘 안 올라오거든요.
네.
그렇죠?
네.
오케이? 다시 거, 그거 생각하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One, two, four. 그렇지? 자, 앞에 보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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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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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킥! 킥!
훨씬 나아요.
킥.
네.
응?
굉장히, 굉장히 깔끔했어요.
예?
음.
찰 때는 그리고 차고 올라오는 데에서 악센트가 있는 거예요.
액센트예요. 내리는 게 액센트예요.
하고 올라오셔야 돼요. 그렇지. 어, 경민 해봐.
네.
해봐요.
<laughs>
제가 영상을 보니까 반말이 한 구십 퍼센트를 불러요. <laughs> 아주 싸가지 없게 보고 있어요. <laughs> 시작. Rock and slow, slow, slow kick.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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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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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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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오케이. 킥은 잘했는데 왜 마지막에 앞으로
그리고 진짜 이렇게 돼야 진짜 이 체중이 없어야 그 스텝을 할 수 있는데 경민님이 왜 그러시냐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센터 있죠?
그러니까 음, 이 이 발도 가능하고 이 발도 가능한 거야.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 근데 반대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게. 음. 이 발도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 다 차고 나면 지금 이렇게 나가야 돼요. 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나가 없어. 이렇게 되셔야 돼요.
그렇지.
음, 됐어요.
네, 시작.
됐어요.
Lock in. 경민님, 현아쌤, 경민님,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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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stop. 킥, 킥, 아, 킥, 킥, 아, 킥, 킥, 아, 킥.
잘하셨어요. 음.
어.
이거야. 음.
시작. Lock in. 앞에, 뒤에, 앞에 한 번.
계속 앞에, 앞에, 앞에.
앞에, 그렇지.
오케이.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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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킥, 아, 킥, 아, 킥.
그렇죠. 자. 맞습니다. 네. 아, 여기서 이제 하나만 더, 더 말씀드릴게요. 도키님, 여기서 이렇게 잘했고, 음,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빠지시면 남자 이렇게 벗어나요.
어,
Throwaway 못 배우셔갖고 처음에 늦게 들어오셔서 모르겠는데, 제가 안으로 들어가 줘야 돼요. 이렇게.
어, 많이.
그래야 일자로 맞아요. 어, 그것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
또 일자로 빠지시는 이렇게 샤세로 하시면 안 되고, 록스텝 아니고 샤세로 빠지시면 돼요.
어, 이거, 이, 록스텝 아니고요. 예, 데리고 가서, 어.
샤세로.
이게 신기한 거야. 네.
뒤에서 한 번만 봐야 돼.
어.
지금 여기서 뭐라 했냐면 자기는 안 할 줄 알았다.
자동했어, 나는.
<laughs> 어. 자기는 안 할 줄 알았는데.
이게 안, 이게 안 돼.
시작.
너무
어, 저기 지금 상관없어요. 지금 주저앉아.
어.
시작. Lock in slow slow. 앞에 한 번. 앞에 뒤 뒤
그렇죠.
완전
앞 딱 빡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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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킥 킥 아 킥 아 킥.
어, 잘하셨어요. 음.
아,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돼.
네, 맞아요. 그쪽으로 빠져줘야 남성이 아무것도 안 하고 앞으로 올 수 있어요.
네.
음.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